아니, 그 땅콩이가 코코 밥 먹고 있더라.
<laughs> 그게 더 맛있어.
<laughs>
아니, 한 번씩 있잖아.
어.
그게 더 맛있나 꼭 먹어.
<laughs> 일단 코코도 던져줘.
아니, 어디까지 던져? 오메가를 또 내기 싫어가지고 안 먹었지.
땅콩아, 이래 줬어? 코코도 주라니까. 어, 어이구 착해 우리 동이. 코코 주세요. 코코 앉아. 앉아. 앉아 시켜봐. 앉아 해봐. 어, 앉았다 앉았다. 아이고 잘하네 우리 동이. 코코 봐라, 말 잘 들으면 우리 동이 이쁘다 하자. 어, 그렇지. 아이 잘하네. 앉아야지. 코코. 앉아. 코코 앉아. 코코 앉아. 이동아, 코코 앉아. 다시 시켜봐.
귤도 좋아하잖아.
굴?
귤.
아, 귤 좋아하지. 봐라, 우리 땅콩이 앉으니까 이동이가 잘 주네.